안녕하세요. 김형준의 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먼저 죄송한 말씀드립니다. 영상 자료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죄송하게도 제가 영상에 대한 저작권은 가지고 있질 못합니다. 오늘은 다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두 라이벌 투수들 간의 대결을 이야기하려고 하는데요. 먼저 랜디 존슨과 케빈 브라운입니다. 1998년 시애틀은 에이스인 랜디 존슨을 7월 트레이드 마감 시한 때 휴스턴으로 트레이드합니다. FA를 앞두고 연장 계약에 실패했기 때문이죠. 휴스턴은 1997년 디비전 시리즈에 진출했지만 매덕스, 글래빈, 스몰츠의 애틀란타를 만나 3연패 탈락을 합니다. 강력한 에이스의 존재를 절실하게 실감하게 되죠. 그래서 랜디 존슨을 영입했고요. 존슨은 휴스턴에 가서 10승 1패, 평균자책 1.28이라는 무시무시한 활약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디비전 시리즈에서 샌디에고를 만납니다. 샌디에고에는 바로 케빈 브라운이 에이스로 있었죠. 두 선수가 1차전에서 맞대결을 갖는데요. 샌디에고가 2대1로 승리합니다. 브라운은 8이닝 16K 무실점 승리를, 그리고 랜디 존슨은 8이닝 9K 2실점 패전을 안습니다. 그 브라운이 8이닝 16K를 한 경기를 꼬마 스트라스버그가 집에서 TV로 시청을 하고 나서 나도 반드시 메이저리그 투수가 되어야겠다는 결심을 했다고 합니다. 스트라스버그는 샌디에고 출신이죠. 존슨은 4차전에서도 6이닝 8K 2실점 1자책 패배를 안게 되면서 디비전 시리즈 2패를 당하게 되고요. 결국 휴스턴은 이번에도 디비전 시리즈를 통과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두 선수가 FA 시장에 나란히 나오게 되죠. 1998 시즌까지의 성적을 놓고 보면 물론 랜디 존슨이 사이영상 하나를 수상했습니다만 승리 기여도라던가 이런 부분은 케빈 브라운이 조금 더 근소하게 앞섰습니다. 그리고 브라운은 랜디 존슨보다 한 살이 어렸죠. 여기에 비록 98년 월드시리즈를 우승하지 못했지만 포스트 시즌에 강하다라는 명성 또한 가지고 있었습니다. 당시 LA 다저스는 몬트리올 엑스포스 출신의 케빈 말론이 새로운 단장으로 와 있었습니다. 케빈 말론은 두 명의 투수 중 랜디 존슨을 잡기로 총력전을 펼칩니다. 하지만 랜디 존슨은 다저스가 아니라 애리조나에 입단을 하게 되죠. 다저스와 애리조나의 제안은 거의 비슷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랜디 존슨의 부인이 우리 집에서 가까운 곳에서 뛰었으면 좋겠다라는 의사를 랜디 존슨에게 밝혔고, 그래서 랜디 존슨은 애리조나와 4년 5240만 달러 계약을 맺게 됩니다. 랜디 존슨을 놓친 다저스는 파격적인 선택을 하게 되죠. 바로 케빈 브라운과 계약을 맺게 되는데 무려 7년 1억 500만 달러라는 메이저리그 역대 최초의 1억 달러 계약, 그리고 연평균 1,500만 달러 계약을 맺게 되죠. 에이전트는 스캇 보라스였습니다. 이 계약 이후에 두 선수가 다저 스타디움에서 열린 개막전에서 격돌하게 되는데요. 그 경기에서 존슨은 7이닝 9K 2실점 호투를 하고 케빈 브라운은 5와 3분의 2이닝 5실점에 그칩니다. 그리고 두 선수의 행보는 완전히 갈리게 되죠. 브라운의 다저스 시절 활약도 크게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브라운은 부상을 당해 빠지는 기간이 많았고 반면 랜디 존슨은 어마어마한 업적을 만들어내게 되죠. 애리조나에 가서 4년 연속 사이영상을 수상을 하고요. 최고령 퍼펙트 게임과 함께 20탈삼진 경기도 달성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포스트 시즌 연패 악몽을 끊고 2001년 커트 쉴링과 함께 월드시리즈 공동 MVP에 오르기도 하죠. 반면에 케빈 브라운은 미첼 리포트의 이름을 올리면서 그동안의 명성을 깎아먹게 되는데요. 이 부분은 포수 폴 로두카가 부상 회복에 좋다고 이 약물을 추천하게 되면서 브라운이 약물 선수의 오명을 쓰게 됩니다. 지금도 돌이켜보면 랜디 존슨의 강속구와 슬라이더 그리고 케빈 브라운의 무시무시했던 볼링공 같았던 싱커는 정말 대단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라이벌 관계는 바로 클레이튼 커쇼와 팀 린스컴인데요. 두 선수 모두 2006년 드래프트에 나오게 되죠. 커쇼는 고교 선수로, 린스컴은 대학 선수로 같은 해 드래프트에 나오게 됩니다. 그 드래프트는 정말 재밌는 일이 많이 일어났는데요. 원래는 앤드류 밀러가 1순위 후보로 꼽혔습니다. 그런데 캔자스시티가 앤드류 밀러 대신에 드래프트 재수생이었던 루크 호체이버를 1순위로 지명하게 되면서 대파란이 일어나게 됩니다. 2순위 콜로라도는 게럿 애킨스라는 3루수가 있다고 롱고리아를 뽑지 않게 되죠. 템파베이는 원래 팀 린스컴과 계약 합의까지 이뤄놓은 상태였는데요. 롱고리아가 남게 되자 린스컴에서 롱고리아로 바꾸게 됩니다. 그리고 시애틀은 린스컴이 워싱턴주 출신의 워싱턴 대학교 선수였는데요. 하지만 위험하다라고 판단을 해서 린스컴 대신 브랜든 모로를 뽑게 됩니다. 자, 이렇게 앤드류 밀러가 남게 되자 클레이튼 커쇼를 뽑으려고 했던 디트로이트가 커쇼 대신 앤드류 밀러를 선택하게 되고요. 7순위 다저스가 클레이튼 커쇼를 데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샌프란시스코가 팀 린스컴을 선택을 하게 되죠. 11순위 애리조나는 당시 마이크 리조 scouting director, 지금 현재 워싱턴의 단장이죠. 리조가 강력하게 밀어붙여서 맥스 슈어저를 11순위로 뽑게 되죠. 결국 커쇼, 린스컴, 슈어저 이 세 명의 선수가 사이영상 8개를 합작하게 됩니다. 세 명의 선수 중에서 가장 먼저 빛을 발했던 건 린스컴이죠. 2008년, 2009년 사이영상 2연패에 성공하게 되는데요. 그리고 2010년 포스트 시즌 데뷔전에서는 애틀란타를 상대로 9이닝 14K 완봉승을 만들어내는데요. 이게 1대0 완봉승으로는 14탈삼진이 역대 3위 기록이었습니다. 결국 그해 포스트 시즌에서 린스컴은 6경기에서 4승 1패 1홀드, 평균 자책 2.43을 기록하면서 샌프란시스코의 1954년 이후 첫 번째 우승을 이끌게 되고요. 특히 월드시리즈에서 당시 포스트 시즌 연승을 구가 중이던 클리프 리를 두 번 모두 잡아내게 됩니다. 린스컴은 2012년 정규 시즌 상당히 고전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포스트 시즌 들어서 불펜으로 나선 5경기에서 13이닝 17K 1실점이라는 또 한 번의 대활약을 하면서 두 번째 우승을 이끌게 되죠. 자, 이렇게 린스컴이 먼저 치고 나가자 제 기억으로는 당시 LA 지역 언론이 린스컴을 뽑았어야 된다라고 했던 기사를 냈던 게 기억이 납니다. 하지만 커쇼는 2011년, 2013년, 2014년 세 번의 사이영상을 수상하면서 린스컴을 역전하게 되죠. 특히 2011년 네 번의 맞대결에서 커쇼는 4승 평균 자책점 0.30, 린스컴은 3패 평균 자책점 1.24를 기록하면서 커쇼가 완승을 거두게 됩니다. 마치 커쇼 앞에 린스컴은 제갈량 앞에 주유였죠. 이 관계는 린스컴이 샌프란시스코 유니폼을 벗을 때까지 계속됩니다. 린스컴의 투구폼을 만들어준 사람은 아버지였습니다. 린스컴의 아버지는 샌디 코팩스의 투구폼을 기본으로 밥 깁슨과 밥 펠러의 장점을 가미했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린스컴 아버지의 목표는 린스컴이 코팩스 이후 가장 강력한 커브와 깁슨 이후 가장 강력한 패스트볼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투수가 되는 게 목표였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했던 얘기가 발가락 끝에서 손가락 끝까지 온몸을 사용하기 때문에 투구 시 충격을 최대한 분산시키는 매우 안전한 투구폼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반면에 마크 프라이어 같은 경우는 하체를 제대로 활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위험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죠. 문제는 린스컴의 체구가 너무 작았다라는 건데요. 린스컴은 스파이크를 신고 잰 키가 180cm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긴 스트라이드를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무리한 투구폼을 가질 수밖에 없었는데요. 린스컴의 스트라이드는 본인 키의 129%에 달했습니다. 무려 232cm였죠. 마치 270cm 키를 가진 투수가 던지는 것처럼 린스컴은 공을 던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곧 린스컴의 몸에 탈이 나게 되죠. 린스컴은 구속이 점점 떨어지자 패스트푸드를 많이 먹어서 증량을 하게 됩니다. 구속이 빨라지고 성적도 좋아졌죠. 하지만 무릎이 버텨내질 못하게 됩니다. 다시 체중을 감량하자 구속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결국 린스컴은 화려한 4년을 보낸 후 초라한 5년을 마지막으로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사라지게 되죠. 최근에 류현진 선수가 매디슨 범가너와 맞대결을 많이 갖는데요. 하지만 범가너도 역시 전성기에서 내려온 상태에서의 격돌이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생각이 들고요. 메이저리그에서 과거에 랜디 존슨과 케빈 브라운 그리고 클레이튼 커쇼와 팀 린스컴 같은 이런 에이스 맞대결의 관계가 별로 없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 맞대결이 많이 펼쳐졌으면 좋겠네요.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그럼 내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김형준의 야구야구.